안녕하세요. 김소희입니다. 오늘은 Z세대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페이스북에 따르면 전 세계 인구의 사십일 퍼센트는 이미 이십오 세 이하랍니다. 그들은 확실히 소비의 주체가 되었지만 가끔 기업들이 당황하는 것은 그들이 무엇에 열광하는지 모른다는 것이죠. 세대별로 선호하는 앱의 리스트를 조사해보면 Z세대가 선호하는 쇼핑 앱의 목록은 이전 세대의 것과는 확실하게 다릅니다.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Z세대가 선호하는 앱의 리스트에만 나타나는 네 가지 앱이 있어요. 지그재그, 번개장터, 에이블리, 무신사 이 네 가지 앱이 그것입니다. 특히 번개장터와 에이블리는 이번 코로나 기간에 눈부신 성장을 보여주었는데요. 번개장터의 경우 일 분기 매출액이 전년비 삼백 퍼센트 성장했고요. 에이블리는 올 상반기 거래액이 지난 이 년간의 거래액을 초과하는 성장률을 보여주었습니다. 과연 이 기업들은 Z세대 시장의 역동성을 어떻게 지켜가고 있을까요? 번개장터는 십육 초짜리 동영상만 만듭니다. 이들의 조회수는 모두 오십만 회를 넘어서지요. 한편 에이블리는 이제 Z세대들에게 소비의 장이자 사업의 장이 되고 있어요. 억대 셀러들이 속출하면서 지난해 말 오천 개에 불과하던 입점 마켓 수는 이제 일만 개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오는 십일월 오일 넥스트 커머스 Day 투 Session 쓰리에서는 번개장터와 에이블리와 함께 Z세대의 커머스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